채도를 올리거나 뺀다 그랬어요. 채도를 올리면 어떻게 돼요? 더 맛있어지고, 채도를 빼면 네, 역사가 보여진다 그랬죠. 밀키트라고 하면 간편식의 쿠킹박스의 개념인데요. 지금 현재 구월에 트래픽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집콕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밀키트라고 하는 대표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니까 첫 번째 가장 조회수가 많이 보여졌던 게 쭈꾸미. 그 중에서 하남 쭈꾸미가 어느 정도 조회수를 좀 많이 가지고 가고 있었고, 그 다음에 밀푀유나베 제품들도 역시 소비자가 검색을 많이 하는 걸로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감바스, 요 순으로 마라탕까지도 있었습니다. 마라탕. 그래서 이런 순으로 상품의 메뉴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상품을 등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레이아웃을 구성한다. 레이아웃은 인트로부터 어떤 생산자가 생산하는지, 그리고 어디서 생산하는지 뿐만 아니라 이 생산지에 대해서 특장점, 재료의 특징, 생산지의 특징 또는 특장점이 될 포인트를 넣어줄 거고요. 마찬가지로 만드시는 방법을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구매 후기를 캡처해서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포장이 어떻게 오는지까지 아이스박스 되어 있는 형태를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에프에이큐를 보여주고, 이 에프에이큐의 부족한 설명들을 문의가 계속 누차적으로 쌓이면 그거를 갱신해준다. 이걸 우리가 뭐 디벨롭 해준다라고 하거든요. 갱신해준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용할 색상을 정해라. 색상은 제일 쉬운 건 뭐예요? 내 패키지 컬러를 뽑아온다. 아니면 상품에 연상할 수 있는, 뭐 카레 무슨 색이에요? 노란색이겠죠? 이것처럼 제품을 연상시킬 수 있는 컬러 혹은 내 패키지 컬러를 사용한다. 세 번째, 폰트를 정해라. 이 폰트는 제가 대표적으로 헤드라인 카피 쓰는 폰트 중에 하나가 코팜 폰트라고 있다 그랬어요. 한국출판협회에서 만든. 그리고 지마켓 폰트 기억해 놓으세요. 지마켓 폰트. 그 다음에 본문에 쓰는 폰트는 뭘 쓰냐? 본문에 뭐 나눔 고딕 폰트도 있고요. 나눔 스퀘어보드 폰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도비 코리아에서 만든, 어도비 구글하고 합작 만든 본고딕이라는 폰트도 있고요. 폰트 중에 손으로 막 쓰는 폰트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더 페이스샵에서 나온 폰트 또는 완도에서 만든 폰트가 있다 그랬죠. 완도 폰트는 이렇게 붓글씨로 치는 느낌이니까요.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번째는 이미지가 매출을 좌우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미지의 매출 좌우할 때 이미지 찍는 방법 세 가지. 감성 소구를 끌어와라. 이성 소구도 물론 있어야 되지만 감성적인 사진 최상단. 그 다음에 우리 생산자의 얼굴을 찍어라. 없으면 제가 어떻게 했어요? 뒤에 액자에 있는 사진까지 찍어온다 그랬죠. 액자에 걸려 있더라고요. 제가 양조장 가갖고 상품을 이제 디자인하려고 기획을 하는데 양조장 사진이 없는 거예요, 양조장님. 그래서 제가 뒤에 있는 사진을 탁 찍어갖고 이거 캡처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조장의 전경사진, 양조장의 얼, 양조장님의 얼굴 사진, 그걸 쓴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채도를 올리거나 뺀다 그랬어요. 채도를 올리면 어떻게 돼요? 더 맛있어지고, 채도를 빼면 네, 역사가 보여진다 그랬죠? 네, 스토리텔링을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어, 채도가 뭔가요? 제이조님 아까 채도가 뭐였냐면요, 요거였죠. 채도를 활용해라 라고 하는 부분은요, 요런 닭갈비인데요. 닭갈비에 조금 밍숭하게 나온 닭갈비 사진을요, 이미지의 조정의 채도, 채도 조절할 수 있는 포토샵은 물론 이런 기능이 있고요. 없, 없다 하면 어플을 좀 활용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 채도를 활용해서 채도를 높여준다라고 하면 훨씬 더 맛있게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채도가 떨어지면 제품이 맛이 없어 보여요. 하지만 채도를 높여준다. 그리고 채도를 낮춰줄 때도 있다 그랬죠? 언제였어요? 네, 우리가 스토리를 만든다 라고 할 때 이처럼 채도를 없애줄 수 있어요. 채도는 방금처럼 역 기능으로 이렇게 채도를 없애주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제 상품의 역사를 보여주는, 그 다음에 영상을 짧게 만든 영상을 지아이에프로 올려달라 해서 네 번째 이미지가 매출을 좌우한다의 이 세 가지 항목이었고요. 그 다음에 브랜드의 로고를 만들어라 다섯 번째였습니다. 이 다섯 번째는 브랜드 로고를 만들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러스트 막 배운다 생각하지 마시고 형상화시킬 수 있는 제품을 누끼 따서 색을 검정색이나 빨간색이나 바꾸는 글씨만 써도 괜찮아요. 나중에 주문 잘 되면, 판매 잘 되면 업체 맡기세요. 로고 디자인은. 그래, 로고를 좀 활용해라. 단 내 이미지가 부각되도록 날 현상화시킬 수 있는 컨셉을 가져가야겠죠. 자, 일곱, 여섯 번째 아까 생산자하고 생산지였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 구성과 안전한 배송을 보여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받을 때 아이박스에 얼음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를 보여준다. 자, 여덟 번째, 누구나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레시피를, 자, 예전에 현주 강사님이 제 식초 팔 때, 천연발효 식초 팔 때 현주 강사님이 정말 그걸 하나씩 다 찍어줬어요. 정말 너무 감, 지금 제가 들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laughs> 현주 강사님 지금 듣고 계세요? 현주 강사님이 파워블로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 파워블로거의 소재로 써라 해갖고 파인애플 식초가 유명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내가 그 파인애플 식초를, 천, 그 천연발효 식초를 들여서 다 찍은 걸 제가 좀 활용했는데, 그것처럼 활용할 수 있는 파인애플 만드는 식초법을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레시피를 꼭 넣어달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홉 번째, 그동안에 쌓인 후기 다 모아서 좋은 후기를 디자인해달라. 후기를 활용해라. 마지막에 열 번째, 더 이상 뭐예요? 문의가 없도록, 더 이상 문의가 없도록 끝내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큐 앤 에이를 다 일일이 분석해서 가장 많았던 문의들을 내 페이지 하단부에 순차적으로 갱신하면서 업데이트를 시켜달라라는 겁니다. 이렇게 열 가지를 되게 빠르게 말씀드렸는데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강성은 한 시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빠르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은 페이지 만드실 때 제 영상 다시 보기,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저장해 놓으시고 하면 이 영상 그대로도 보실 수가 있고요.